아 근데 그거 귀찮아. 근데 사십 초 정도 소리 삭제한다고 볼놈도 아니고 그게 자동 스트리밍 영상 녹, 아니, 스트리밍 영상 녹화한 거 그대로 무편집으로 올라가, 올라간 거다 보니까.
어, 제 저작권을 신고합니다.
아
어차피 우리가 올리는 하이라이트는 김지석 트롤링 하이라이트라.
솔직히 그거 하나만 보면 돼. 솔직히 솔직히 진짜 그거 하나만 보면 끝이야 이제.
아니 어, 어떡해 진짜 일, 일 팀 킬이야.
개꿀잼.
어, 나 같으면 일, 일 쿵이지만 좀 팀 킬이잖아 그냥.
나 솔직히
너 늘 쿵에서 잡았잖아. 죽었, 아니, 잡았지. 그래, 잡았지.
날 잡았지.
어, 너 한 마리 잡았지.
날 잡았지. 날, 날 잡았지.
야, 그, 근데 나, 어, 카로만 팀 킬하는 거 아니야. 아니, 차, 차로 팀 킬하면, 팀 킬만 하는 거 아니야. 애들도 많이 잡아.
총으로?
아니, 애들도.
<laughs> 저, 저번에 내가 나 카 쏘는데 어떤 애가 내 앞에 지나가서 뚝배기 날아가던데.
<laughs>
그렇지?
그때 누구였지, 진짜?
민혁이었나?
나냐?
나 아니었는데.
민혁이었나? 내가 욕, 욕 존나 그랬는데?
난 아니었지.
민혁인가?
난 아니었지.
너 아니었던 것 같아.
그 민혁이야, 그 민혁. 민혁이야.
현명이 아니어서 민혁이었걸.
아니, 내, 그 앞을 왜 진, <laughs> 진짜 그때.
난 아니었을 거야 아마.
아니.
근데 일단 너한테 마, 많이 맞은 건 많아, 사실.
나?
너한테도 많이 맞았어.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솔직히 그거는 니들이 그냥 앞에 지나가서 맞은 거잖아.
근데 앞, 앞 좀, 앞에, 앞에 좀 보고 쏴.
아니, 씨, 내가 쏘는데 니들이 앞에 지나가서 맞은 거지.
아니 중훈 숨 쏘는데 못하러 앞에를 우리가 앞에를 봐야 돼.
야, 사배로 땡기고 있는데 내가 니 보여?
<laughs>
움직이는 게?
<laughs> 씨발 최소한 내 뒤 앞에는 있지 말아야지. 뒤에는 있지 못할 망 뒤에 없을 망 뒤에는 사람을 자리를 비울 망정. 씨.
미안해요. 저 새끼가 문과였어요. 말을 못해요.
너도 문과야, 병신아.
우리 다 문과야 멍청아. <laughs>
내 문과 탈피했는데요.
문과의 수치.
그래서 그래서 어디 간다고 이제?
차 한번 갈까?
잠깐요, 카카 가게?
아닌가?
각하?
함?
카카 통과하는구만. 카카 가는구만.
각하는 안 갈래.
밀타 가는 게 낫지 않냐?
밀타가 어디야?
후쿠시마.
아, 밀타? 밀타? 어, 가, 갈만하지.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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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타서 밀타 가자.
음, 밀타 가자.
이랬는데 막 사람 한둘 또 똑같이 내리는 거 아니야? 존나 꼰대 진짜.
그럴 수도 있어.
음 솔직히 내가 말을 해서 실현될 것 같다는 느낌은 좀 들어 솔직히.
아, 참 잡으면 되지 뭐.
내가 야부리를 털어서 실현된 게 좀 한둘이 아니라서. 근데
나한테 총만 주어주면 사 대 일도 가능하다.
그건 맞음. 물론 상대가 총이 없다는 전제하에.
아, 있어도 할 수 있어.
<laughs>
방금 전판에 진짜 수류탄 두 개 날아올 줄 몰랐다. 한, 한 대 맞고 튕, 한 대 맞고 튕기, 한 대, 한 대 피하려고 딱 옆을 했는데, 일단 피하긴 했는데, 죽, 맞고 죽었어.
아, 내가 왼쪽으로 좀 말했는데. 내가 왼쪽에 날라고 오른쪽 나간다고. 내가 철창으로 오라는 걸 늦게 말했어. 철창 뒤로 가라고.
어, 나 누워, 누웠길래 딱 봐, 어, 여기 있다. 차, 차, 차.
나 찾았어, 다시야.
나는 왜요?
난 유에이지.
차 없지냐.
파란핑. 파란핑 유에이지. 난 다시야. 아니, 유에이지.
없으면 데리러 감. 이쪽으로 오셈, 이쪽으로 오셈.
다시야 있다고. 다시야?
픽업 서비스 부탁드립니다.
다시.
아, 하얀 다시야?
어. 난 여기, 난 여기 자주 옵니다.
픽업, 픽업? 그거, 고라니, 고라니, 아니야? 쳐, 쳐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자기 뺑소니 해달라고.
아 그런 변태짓 안 하지.
야, 이 새끼야, 이쪽으로 엑셀을 밟으면 안 되지, 미친놈아.
에헤, 에헤.
미친놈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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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여기로.
어디 갈까? 밀타로 갈까? 밀타 파워로 갈까?
후쿠시마.
노보도 괜찮은데.
노보?
일단 동쪽으로 달려.
어, 일단 동쪽으로 달리고 자기장 보고 가자.
어, 밀배면 노보 들어가고,
자기장 보고
어.
밀배 아니면 노보,
어?
노보.
노보, 노보, 노보,
어? 어?
지서가 차를 뒤집으면 씨발놈아.
노보.
<laughs> 짠!
뒤집었어? 뒤집었어? 빨리 말해.
아니, 돌렸어.
짠!
두 바퀴 돌렸어.
짠! 짠! 완성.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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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보, 노보.
너무 오케이.
뭐.
지서가 잘 생각해. 네 행적은 지금 전부 녹화되고 있어, 씨발놈아.
짠!
<laughs>
짠! <laughs> 짠 마술이었습니다.
이거, 이거, 어차피 목소리 녹음 안 할 거잖아.
목소리 전부 녹음 중인데? 디스코드.
아, 그래?
아, 그래?
목소리도 녹음 중이야?
어, 디스코드 오디오라서 이게 따로 분리하기가 힘들어.
아,
아니면 내가 핸드폰으로 들어야 되는데 그건 존나게 귀찮고 게임 솔로 핸드폰을 같이 듣기니까 좀 그렇잖아.
짠 마술이었습니다.
너, 너 스트리머가 아니지?
음. 그거 할 거면 사운드 카드 사야 되는데 사운드 카드 샀네. 솔직히 내가 지금 씨피유 하나를 갈아버리지.
비싸. 비싸. 사운드 카드.
이십이야 이십. 그거 사운드는 비싸. 아, 크락션 그만 밟아 이 새끼야 이씨.
에
아니, 수성아, 너 내 씨피유가 얼마나 안 좋길래 이렇게 인코딩이 돼?
아, 영상 자르고 인코딩 하는 게 그게 저장하는데 좀 걸려갖고. 그 내가 베가스 어 그 영상 재편집 때는 솔직히 그냥 작정하고 자르 쉽게 자를 수 있긴 한데 내가 귀찮.
아, 다시, 다, 다시만, 다시, 그거 하는 거? 너 씨피유 뭐 쓰는데?
나 아이파이브인데 아이파이브 오 세대인가 그럴 거야. 근데 내가 뱀믹스 써갖고 베가스 쓰면 빠르지.
아니, 아이파이브랑 베가스 괜찮더라.
베, 베가스 편집 빠르냐?
어, 나 괜찮다고 느꼈어. 솔직히 나 편집, 편집 개초 보였는데, 친구가 그거 전북대 그거거든?
어,
그, 전북대 그거 하면서, 걔가 나, 나한테 알려줬는데, 베가스 쓸만하던데?
영상 편집과? 아, 나 귀찮아서 그냥 간편한 진짜 그냥 간편한 기능만 있는 뱀믹스 쓰거든 원래 영상 편집할 때.
베가스는 좀 복잡한데, 그 대신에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좀 더 영상이 괜찮게 나와.
아, 솔직히 난 진짜 간단한 것만 좋아하고 원래 포토샵 쓰려고 할 때도 귀찮아서 사이툴 쓰고 그랬거든. 너 여기서 이런 데도 부딪히면 넌 진짜 영원히 운전하지 마라.
야, 야, 통다? 통다? 통다?
어, 차, 차,
통다?
노보폴에 사람이 없으면 가능하겠지.
차, 그게 있어야지.
우리 전에 빠른 존망 노보폴 하지 않았냐?
어.
아니야.
노보폴 가다 빨리 전멸했잖아.
그냥 너, 너 올 때마다, 너 올 때마다 네가 빨리 죽은 거지. 우린 빨리 안 죽었어.
아니,
그건 맞음. 팩트. <laughs>
그때 전멸했잖아 노보폴에서 그때.
네가 빨리 죽은 거지.
우리는 잡고 좀 버텼던 걸로 아는데, 살짝.
싸우, 계속 싸우다가 죽지, 우리는.
아니 뭐 나,
님은 그냥 들어가다가, 어, 죽었네? 단판하자.
나는 왜 항상 나는 왜 항상 죽는 비자가 되는지 모르겠어.
야, 통다 찾았다.
내려.
가자. 통다하러.
내, 내려. 난, 난 옆으로 간다.
가자, 통다하러. 통다 찾았어. 아야, 같이 털어, 좀, 씨. 여, 이 근처에서, 애,
야, 여기 레토나 있는데 이거 뭔가 이상하다? 여기 레토나 탱선이야? 노란핑?
몰라?
야, 점등돼 있어.
노분 전문은 아니라.
야, 그게 점등돼 있으면 점등 돼 있나 안 돼 있나 확인해봐. 점등돼 있으면 끌 수도 있어?
아니야, 불 끌 수, 불 끌 수도 있어서 그래.
아니, 이- 이제
그런 기능 있어?
응.
그거 안 통, 이제 그거 안 돼.
끌 수도 있어, 끌 수도 있어.
어. 브레이크 누르면 꺼져.
응, 끌 수도 있어.
아, 진짜?
G 브레이크 하면 꺼져, 이게.
백브레이크 누르면 꺼져?
진짜 끌 수도 있어.
어.
끌 수 있어.
오.
근데 일단 여기 안 털려 있는 거 보니까 아직 없는 것 같아.
맞다, 진짜 정말 모르는 베린이들은
야, 지금 와서 무- 지금 와서 묻기엔 너무 늦은 말 같은데 백브레이크가 무슨 키냐? S키냐 단순히 그냥?
스페이스.
어?
후진키잖아. 스페이스. 아.
페이스 봐.
나 드리프트 할 때 그거 동시에 누르거든. 뒤하고 스페이스바 동시에 누르거든.
아니, 원래 그렇게 하는 거지. 나 여기 있으면서 애들, 애들 오는 거 잡아야겠다. 오, 오면. 레다 하나만 주고 갈래? 레다 있으면? 꿀러니까.
왜 답도 없어.
레다도 없다 난. 홀로 줘?
나,
사진만 줄게.
홀로라도 하나 줘?
나, 나, 나 이미, 나, 나 이미 풀 파츠야. 삼두개 이갑에 삼갑.
홀로라도 하나 줘?
아니, 그 삼백.
뭐야? 왜 이렇게 잘 먹었어, 처음부터?
이미 끝났어. 난 여기서 애들 오는 거 막을게.
그리고 드디어 성능도 끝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야, 보급품 온다.
우리 구역 바뀌잖아. 아니네.
아닌데?
다 구역 아니야? 구역 아니, 구역 아니니까 내가 우리가 일로 온 거지.
지역 안쪽이야. 혹시 몰라. 혹시 몰라.
확실히 근데 야, 석궁에 화살통 있다.
그리고 바뀌면 일로 왔겠냐.
지석아. 삘이냐?
아, 개꼴렸다.
어? 이거 글로, 글로 개꿀이냐?
글로 뿌리지 지금은.
본판 에이케이나 쓸까? 연습이나 해봐야지.
그렇게 지석이는 나한테 패드립을 듣,
아니, 이건 내 잘못이 아니라 에이케이가 잘못된 겁니다.
염병하지 마라. 에이케이는 정직한 놈이다.
에이케이가 정직하다고? 난 그런 말 태어나 처음 들어봤는데.
단발로 쏘면 단발로 쏘면 진짜 정직해.
그, 그렇게, 그래서 산발로 써서 저번에 삼십 발 다 날렸구나.
연발 썼잖아 그때.
<laughs>
연발 썼잖아 나.
그 연발이었어?
연발이었어? 단발로 쏴서 그 정도면 사람 새끼가 아니라 그건 그냥 미친 새끼지 그건.
아니, 그거 그냥 지향사격에서 그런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취향저격이라 그런가? 내가 줌 땡겨 내가
이거 지향사격하면 진짜 안 맞긴 해.
근데 원래, 원래 지향 사격이란 게 베트남전에서 나왔는데, 걔네들 몇 발이었지?
줌 땡겨도 잘 안 쏘거든.
한 명 잡는데 삼천 발 썼대. 평균, 평균적으로.
그 기관총 얘기하는 거냐?
돈이 더 많이 나가는 거.
아니, 그냥, 그냥 라이플로.
라이플로 쏘. 아, 근데 그 당시
지향 사격, 지향 사격 그 교, 교범, 교범 때문에 베트남전에서 미군이 그 지향 사격 교범 도입했는데, 그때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삼천 발 썼대.
교범이 나오다 말았냐?
그거 할 때. 일 인당 잡을 때. 물론 평균이라 그게 백 퍼센트 신뢰할 건 아니지만,
그냥
우리의 세금이 그렇게 낭비되고 있었습니다.
탄을 쏟아부었구만 그냥 사실상.
우리, 우리 세금은 아니야.
우리 세금도 맞지?
그때 우리 세금은, 세금은 안 들어갔어. 미군한테 군, 그 돈 지원 안 해줬거든. 군 지원을 해줬지.
아, 레알?
어.
인군 지원했잖아. 어.
군을 지원해줬지, 돈, 돈 지원, 돈은 안 줘요.
그치, 군지원할 때 그때 미국
우리나, 우리나라 총 안 써?
어? 그, 그, 그건, 그건 우리나라가 그,
우리나라 총 안 써?
그때 미국 보급
한 거고.
그나마요?
그때 미군 보급이었지 그때는 아마 아마 미군 보급일걸?
음. 미군이 브라운가스 체결해서 대한민국에서 모든 군수물품 구매, 구매하는 조건으로 파견해준 거야.
버스터콜 씨발.
아.
오공이.
연료통.
그래서 대한민국, 대한민국 경제 호황 떴잖아. 그래서
뭐, 우리나라,
일본은 대한민국 때문에 경제 호황이었고, 한국전이 터져갖고 한국, 일본, 일본에서, 일본에서, 뭐 일본에서 다, 다 구매하고, 원래 맥아더 전쟁계획서 결과가 그거야.
맞아, 한국전쟁 터져가지고 진짜 밀린 물자 다, 다 팔아먹었어.
일본은 그 공장 하나도 없이 백 퍼센트 농업국가. 백
진짜.
스웨덴으로도 만들 생각이었나?
퍼센트 농업국가. 근데 대한민국의 전쟁이 빠방 하고 터져버리니 이 결과
걔네 오늘 배상금 때문에 망했는데.
생각, 그거 돈 내 생각보다
고, 그대로 무너져, 그대로 무너져 버렸어.
많이 줄여줘 돈. 옛날에 어디지? 독일도 얼마나 줄어졌지? 한 삼십 조가 줄어졌을걸.
어. 걔네는 솔직히 너무 많이 책정, 책정을 너무 많이 해줬고.
망해.
아니 근데 그때는 워낙 그냥 만인의 악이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가고 독일 자체가.
알아? 네. <clears throat> 난 그 경제학적으로 독일을 접근하면 이해해 하긴 이야기 이해되긴 해.
그치, 한짓거리가 워낙 한둘이야. 대용량 필요하냐? 에이알 대용량?
아니, 나 이미 있어. 아니 그 뭐지?
음, 지석이는 에이알이 없으니까 넘어가자.
퀵드로우 좀 말해줘. 아, 퀵드로우래. 그, 스나 도훈 좀 있으면 말해줘. 야, 여기 스카이, 스카이인데 먹을 사람 먹어라.
어 있었. 나 이미 엠포. 아, 나 방금 전판에 근데 에임 진짜 개, 개에바였는데.
스카? 아, 스...
나 한 팔도 못 사봤어.
야, 스카 핑 찍어봐 지석아.
핑 찍어놨어.
야, 아까 통제하러 가자.
내가, 레드 나만 없냐, 지금?
뭐해?
레다시?
어, 나는 홀로 있으면 상관없어 나는. 야, 그럼 니들 아무도 칠 밀리미터 안 쓰지 지금 그러면.
조용히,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나, 나 칠 밀리미터, 나 칠 밀리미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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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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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간다, 간다, 간다.
차 간다, 차 간다, 차 간다, 차 간다, 차 간다, 차 간다.
좀만,
어디로?
좀만 버텨라, 좀만 버텨라.
여기 파, 파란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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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핑. 섰다, 섰다, 섰다.
간다, 간다. 기다려라, 기다려. 좀만 버텨, 그냥. 기다, 기다려, 그냥.
조심해. 아니, 둘이 뭉쳐, 둘이 뭉쳐. 문 다, 문 열린 거 알았을 거야, 쟤도. 아니, 파밍하지 마. 나와, 빨리.
가고 있어, 나는 지금.
아, 씨발 줌 없는데.
움직이네. 얘, 얘, 얘는 움직인다. 앞에 빨간 집. 나, 내가 처음에 갔던 곳 그 근처에 있다, 다. 나 쨘다, 한 명, 한 명, 나 째고. 어, 그 집, 그 집, 그 집, 어, 그 집, 그 집, 그 빨간 집.
나머지 어디로 갔어?
여기?
어, 그 빨간 집, 그 뒤에, 어, 그 집. 그 다음 이 층 집, 어, 그 빨간 집에 들어가 있어, 한 명.
지금 여기 얘기하는 거지 지석아. 그러니까.
어, 어, 그,
어.
대용아.
또, 그, 둘이 있는 집.
아, 쫄까?
야, 이쪽 집 문소리, 문소리 들렸는데, 이쪽 집에서?
그 다음에 저 뒤에, 뒤에. 하얀 집, 하얀 이 층, 하얀 이 층 집.
아, 저기 화장실에 있구만 저 새끼. 저거 화장실인가?
조심해, 조심해.
하얀 집, 하얀 집, 화장실 컷, 화장실 컷.
밖에, 밖에 거는 내가 봐줄 수 있는데, 그건 안 돼.
화장실은 내가 잡았어.
아, 손 안 풀린다. 진짜 아무것도 못해.
나 기다려봐. 나, 나 피조 효과 갈게. 야, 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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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라.
또 있어, 또 있어. 애들, 애들 많아.
기다려봐, 나 피 좀 회복할게. 잠깐만. 드링크 좀 먹고.
아마 계속 우리 주시 중일 텐데 이제.
아마, 아니, 우리 위에 있을 거야, 여기.
내가 너무 전방에 있는데, 지금.
수류탄 간 거 아니지?
내가 깠어, 내가 깠어.
몰라.
수류탄 깠냐?
어.
여기 있어요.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조금 그렇지 않나?
아니, 있을지, 있을지 없을지 몰라가지고.
그 집에 한 명밖에 안 들어갔어.
아, 이제 한 명이야?
음.
아이씨, 말을 해주지.
아니, 나, 안 물어봤잖아.
아, 그러긴 함.
여기, 여기, 여기 파, 파란 핑이, 파란 핑 근처에 한 명.
흠.
그러니까 뒤에서 총소리 들렸는데, 옆에서. 이 저택?
어, 어, 어. 이 하얀 저택 한 명. 그 외에 한 명 근처에 있을 거야, 아마. 또, 또 있어. 세 명일걸? 세 명 이상인 걸 봤는데, 난. 그, 옥상집 말고.
옥상집 말고?
응, 그 왼, 오른쪽 집. 오른쪽 집. 니들 간, 지금 있는 오른쪽 집. 어, 오른쪽 이 층 집.
그러니까 이거 큰 집, 큰 저택.
응. 그 근처에.
근처에?
그, 거기 근처에 있어, 애들. 아까 내가 한 번 맞춰놨는데 그 뒤로 빠졌거든? 컨테이너 쪽으로 빠질 수도 있어. 조심해. 둘이 붙어, 항상.
컨테이너 쪽으로 빠지면 귀찮은데.
나 배율도 없어서 맞추기 힘든데, 이거.
나 배율이 없어가지고.
그냥 빠져. 빠지게. 한 번 잡았으면.
빠질까?
어.
그래.
파밍했냐 거기서? 그놈에서? 그 시에서? 있어가?
어, 파밍했어. 어, 오 탄 남았을 거야.
야, 야, 여기, 여기 앞에 파란, 파란 두 개 있지? 파란 집 두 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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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확인해보자. 나 여기 아까
파란색 두 개?
좀 수상하다 생각했거든?
없어.
자, 들어와, 들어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수상아. 여기 들어가봐. 이 집 들어가봐. 이 집 들어가보라고.
여기?
없냐?
어떻게 지원 가?
없어 없어.
없냐?
지원 가봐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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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와야지.
일로와.
붙어야지. 붙기만 해야 돼. 셋이 다 붙었어.
일로 지석아 너도 와 근데.
오케이.
이 근처에 있어서 굉장히 불안하다고 생각이 되긴 했거든.
컨테이너는 없거든?
빼, 그냥 들어가.
오케이, 나 뺀다.
아 스카도 못 주웠네.
저기 엠포 있어.
걔 엠포였을 거야, 쟤.
아, 근데 시체, 아니, 또 있던데? 어디 갔지?
그거 떨어져서.
우리 그러면 오른쪽, 오른쪽 돌면서 살자. 그냥.
그래요.
에라이 들어오서, 에이, 들어오서 안 간다.
돌아서 안 먹는다.
음 그보다 일단은 그냥 뭐라고?
어, 여기 선건 니들인가? 조심히 터, 너희 둘이 붙어, 항상.
일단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너희, 너희 둘이, 너희 둘이 그냥 가, 같은 집 털어. 좀, 좀 템 늦게 털더라도.
수성아, 수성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그렇게 해줘야.
수성아, 왜, 왜 걸로 가?
차 박아놓게.
아,
여기 에이케이.
제 겁니다.
대용량, 에이알 대용량 하나 더 있다.
나 이미 있어.
나도 있어서.
앞에 끼우는 거 있으면 갖다 줘라. 나 그래, 스나 치크 패드 있으면 말해줘.
나도 없어.
소염기는 내가 끼고 있었어.
나 카, 카드 한틴 있다.
숨지 소음기 좀 있으면 알려줄래? 내가 토미를 쓰.
어, 내가 쓰고 있는데?
아 그래 어쩔 수 없지 그럼.
내 거 만렙 여기 왜?
얘가 있을 것 같아.
네가 일어나 임마.
찾았다.
팀이 귀찮아져.
야, 오탄, 오탄 필요해?
몰라?
아저씨, 오탄 필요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파란 핑, 파란 핑, 파란 핑, 파란 핑.
오탄 나 지금 괜찮아.
파란 핑?
사람 있어?
아, 한편 옥산집 찾은 것 같은데. 내가 뭐 본 것 같아. 네, 배그에 잘못 본 건 없어.
파란 핑. 여기 바, 내 발 앞에? 내 발 앞에 옥상집?
아니, 어, 이 파란, 파란 옥상집.
오케이, 봤어. 기다려봐.
배그에 잘못 본 건 없어. 저기 너 너무 혼자 가는 거 아니야?
뒤에 수성이 다 있잖아, 지금.
다 있긴 하지만
문소리 들렸다.
내가 한 거야. 내가 한 거야.
아, 그래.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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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진압, 진압, 진압.
야, 지금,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고고고.
잠깐만.
고고고고.
거기 확인해봐, 거기 확인해봐.
클리어.
오케이, 야, 나 좀 붙어줘.
고고고고.
보사 하나 더.
뛰어내렸나?
기다려, 기다려봐. 없어, 없어.
어, 이거 안 털었어? 내가 잘못 봤어? 왜 템 분배하고 가자. 템 분배하고 가자. 온 김에, 온 김에 분배하고 가자. 여기다 버려놨다.
그래요.
구상 없는 사람. 나 구상 네 개.
난 구상 있어.
드링크 세 개.
나 구상 하나.
나 구상, 드링크 세 개.
아, 세 개. 아, 세 개.
드링크 일십일. 드링크 십일.
나 드링크 세 개.
진동제 드링크 일삼일.
온 김에.
아까 그 시체에 그 오탄 많거든?
아, 그럼 가져오지.
나 가방 없어. 나 칠 탄만 지금 이백오십 발이라.
가져오지. 지금 어떡하지?
화장실, 화장실에 있어. 먹을 사람.
너 에이케이야?
어.
스카 주우라니까. 스카 쓴다며 너.
아니, 나 스카 안 쓴다니까? 이번 판은?
왜?
가자. 파, 파밍하자.
연습 좀 해볼, 연습 좀 해보려고, 그냥.
에이.
어, 남쪽 파밍하고 우리 자기, 자기 안으로 들어가야 돼. 나와, 나와, 파밍해야지.
어.
어, 야, 야, 사배 먹은 사람. 내가 사배 준, 준 거 있냐? 진짜 잘못 떨궜을 텐데.
나, 나, 나.
들어가, 일로 와, 빨리.
어, 떨궜어.
사배 갖고 와.
에헤이, 걸렸다.
그.
자, 이배 선물.
얘네들 아래쪽으로 쭉 돌아간 것 같은데 얘네들 꼬라지 보니까.
뭔가.
아니, 아까 내가 본 건 두 명밖에 없긴 했었어.
여기 아래들 다, 여기 아래들에 다 열려있는 거 봐서는 아마.
근데 한 명을 음.
야, 여기 오탄 있다.
지석아, 지석아, 너 빼라.
엠십육 거라. 어.
너 혼자 너무
너 그 비비탄 니가 다 주워라.
나 니 옆에 있어.
계속, 혼자,
나 니 옆에 있어, 임마. <laughs> 야, 저기 일 평, 이 평집에
야, 지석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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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뭐라.
어, 여기 오탄 있어.
여기 아랫집 니네가 털었냐? 여기 아랫집?
어, 거의 내가 털었어, 저거.
어, 그래.
뭐, 니들 쏜 거 아니야?
어, 털다가 나왔거든?
나는 그쪽 손도 안 대고.
어, 털다 말아져 있네 확실히.
나 저기 산 위에 올라가서 확인해볼까? 배울 있는데.
한번 해봐.
배율 해봐 나쁘지 않겠지.
그래, 지금 파, 나 파밍 다 끝났거든, 지금?
어, 우리는 아직 파밍 안 끝나서.
나는 이제 배율만 있으면 적당히 다 돼.
나 배율이랑 그거만 있으면 돼. 탄, 그, 치크 패드?
심지동기. 행시! 아,
아, 개꿀인 저기, 저기를 파밍 못하네.
그러니까. 꿀 파밍 루스인데, 저희가.
그 뭐, 한다면 할 수 있겠지만, 굳이 이렇게 위험을 감수하고 싶...
야, 오 밀리미터 지금 쓰는 사람 하- 태형이밖에 없다고 그러면? 오 밀리미터
나 사십에 이백십사.
야, 자기장 온다.
괜찮지, 오 밀리미터?
가자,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기장 온다.
응. 산 위로 올라가자, 산 위로.
어.
핑 다 지우고.
아, 저기 차에 나 초록색 초록빛 차 박아놨어 내가.
차 하나 끌고 산 위로 올라가자.
아, 필요하냐? 아, 필요하냐, 이거?
어, 차, 아, 혹시 모르니까 다음 자기장 때문에 그래.
다시 하니까 아무래도 다시 하래.
오케이.
차 하나 끌고, 차 하나 끌고 올라가.
나 이거 마저 하나만 털어볼게.
차 하나 끌고 올라가라니까, 수성아?
차가 저기 있다니까.
아, 저 위에다 올려, 아, 저기 올려놨다고?
다시 저 군용 아저 저 그 뭐냐 군용차 군용차 군용- 다시 하나 안 끌고 군용차 갖고 왔어.
얘, 얘는 와, 얘도 와야 돼, 어차피. 얘도 와야 돼.
아, 제발, 배율 하나만 나와라.
얘도 일로 와야 돼.
자기다, 배율 하나만 나와. 아, 렉 걸렸어.
보면서 이동하자.
아, 배율 안 나왔어. 아,
전마들 어디로 간 낀고?
그건 진짜 의문이다.
진짜 어머니인데?
뒤졌나? 아니 뒤지지도 않았잖아.
어디 갔을까? 아니, 나갔냐? 나갔으면 처음부터 그냥 우리가 죽지.
아니 나갔으면 죽는다고 죽는 그것도 죽는다고 뜨지 않냐? 나가면 나갔어도?
아니야, 아니야, 안 다, 안 떠, 안 떠. 나간 거면 죽는 걸로 안 떠.
차 타고 토신 거 아니야?
나간 거 그냥, 그냥 가만히 떠, 가만히 있는 거.
아, 차는 내가 아까 지키고 있었어.
아니 차가 한 대 더 왔잖아. 어 그래 그래
빰빰빠밤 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래 차 차 차 차 차 어디야 어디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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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참.
네 앞에, 네 앞에.
어 그래.
내, 내가 타고 온 거구나?
야, 저택 앞에.
저거 내가 타고 온 걸로 가네.
야, 수성아 조심해라.
언덕 아래로 내려갔다.
우리 너랑 좀 멀다. 야, 야, 너 빼, 너 빼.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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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
차 멈췄어 멈췄어
야,
두
멈췄어.
너, 너 좀 빼, 너 좀 빼.
명이다, 두 명이다, 두 명이다, 두 명이다.
너 좀 빼, 너 좀 빼.
나, 났습니다, 났습니다, 났습니다. 두 명이다.
수성아, 너 좀 빼.
그냥 가자, 우리? 잡고 갈 거야?
아니, 얘 근데 수성이 뺄 수 있냐, 여기서?
그래? 뺄 수 있지, 우리.
못 뺄 것도 뭐야. 나 집 하나 집 아니라 상관없어. 나 집 안쪽에 있었거든 나.
그럼 차, 우리 차 뒤에 있지? 그러면 일단 잡고 가. 나 도깨? 왼쪽으로. 너희 둘이 째? 차, 차, 차.
차 소리가 더 들리는데?
차 갔어 갔어 갔어. 그냥 쟤네들 간 거야 쟤네들 그냥 간 거야.
아, 그냥 가야 쟤네?
우리도 가자.
그래.
여기 섰어, 섰어, 섰어.
지서가 느니까 괜찮아. 아우
야, 이거 차 피가 없구만. 터졌다.
차 섰어, 섰어. 어, 그, 그, 저, 저 집에 있을 거야, 집에 있을 거야, 집에 있을 거야.
차 퍼, 터졌다. 어, 집에 있다, 저거.
집에 있을 거야, 집에.
짬마들 내려놔.
내가 많이 맞춰놔서.
그러니까 차 터쳤다.
그 집, 그 이 층 집에서 짜봐.
아씨 배율이 없어서 막 깝치기도 뭐한데.
가자, 그럼 우리 그냥 가자.
어떻게 할래? 뺄래?
저거 못 잡아? 저거, 저거 안, 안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한 명은 죽어.
그러겠다.
가자.
가자, 그러면.
알았어.
야, 야, 뭐야.
아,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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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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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만 가자. 빨리 와, 경아.
가서. 오케이, 차 끌고 와.
니가 와, 니가 와야 돼.
내가 와야 되나?
거기까지 못 가, 거기까지 못 가.
어, 서둘러야겠다.
야, 야, 총알, 총알 벌써 백 발 썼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가자, 가자.
다, 다 와.
수성아, 빨리 와.
가고 있어.
자, 벌써 백 발 썼네.
살벌하게 썼다.
가면서 쟤네 잘 봐. 나올 거야, 아마.
어.
일단 그냥 밟아.
안 나오는데?
안 나와?
못 봐, 못 봐. 우리는, 우리는 못 봐, 여기서. 여기서 못 봐.
아, 나왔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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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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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숨, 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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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고 멈출게.
멈추게? 그냥 가.
섰다, 섰다. 왜 가게 싸우게? 싸우고 가게.
야, 이거 차 터지면 우리 못 나가.
또 있겠지, 앞에.
삼십 엔이. 담벼락. 야, 도핑하고 가, 도핑하고 가, 도핑하고 가, 다들.
얘 또 숨었다.
아씨, 밀밴딩이네, 족같네.
너무 잘 숨는데? 어디야?
왼쪽으로 숨었다.
왼쪽 어디?
왼쪽 십오 엔.
아, 찾았다. 아파.
한 놈 내려갔지, 그리고.
한 명 돌아, 한 명 왼쪽으로 돌았어.
한 명, 한 명 왼쪽으로.
기다가 피 빨아, 아니, 피 안 빨아도 되고.
어, 나 피 빨고 있어. 빨고 있어, 지금.
한 놈 아래쪽으로 내려갔거든.
내가, 내가, 나 산 쪽, 산 쪽 좀 올라갈게. 나 산 위에, 위에 올라가줄게. 나, 나 어머 좀 해줘.
어, 한 명, 한 명은 나무다.
나 어머 좀. 나 쏜다. 나 쏜다. 사망인데?
뭐야?
한, 한 나무 어디야?
한 놈은 내가, 아니, 기절한 놈, 기절한 놈 내가 써서 한 놈 남아있을 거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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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지, 나무지, 나무지.
나무 뒤. 쟤 피 없다, 피, 피.
내가 쬐게, 진입해. 내가 쬐게, 쬐게, 진입해.
오케이.
킬.
킬.
즉사 파밍하자, 파밍하자.
파밍하고 가자. 내가 차, 차 몰고 갈게.
야, 차 끌고 와, 차 끌고 와, 차 끌고 와.
어, 내, 내 차 끌고 갈게.
어, 차 끌고 와.
차 끌고 갈게, 차 끌고 갈게.
한 놈은 어디냐?
죽었어, 내가 쐈어, 내가 쐈어, 내가 쐈어.
한, 한 놈 그 언, 언덕 위에, 내가, 어, 일 킬은 내 거, 일 킬은 그쪽 거.
아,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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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사배율. 나이스.
뭐자, 대용량 에스알. 필요한 사람 있냐? 대용량 에스알?
미니 있으면 미니라도 쓸게.
나 대용량 에스알 있어, 안에.
대용량 있고.
얘는 없어, 얘는. 얘는 없어, 얘는. 야, 구상 하나 까고 가자.
탄, 얘네 오 탄. 얘네 오 탄. 이, 여기 이쪽 있다.
얘, 이 새끼 그지야, 구상이 없어.
나 얘 구상밖에 없었어.
이제, 나 피 빨아야겠다. 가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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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잠깐만.
나가, 나가.
타.
잠깐만, 나 스카 들고 갈게, 나 스카 들고 갈게, 나 스카 들고 갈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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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가자. 시간 없어. 아, 진작 바꿔 써야지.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진작 바꿔 써야지.
아우.
빨리 와.
아, 야, 배 아픔.
신, 신작 바꿨어야지.
아,
그거, 그걸 가장 먼저 바꿨어야지. 그러면 템 먹지 말고.
오 밀리미터가 더 많아. 오 밀리미터가 더 많아갖고 지금 내가 오 밀리미터랑 육 밀리미터랑 지금 칠 밀리미터 다 크기가 비슷비슷해갖고 빨리 칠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미안해.
육 밀리미터라뇨.
어쨌든 구역이 왜 저 모양이냐.
아, 우리 피 지금 너무 쭉쭉 다녔는데? 아니, 주월 상관없는데, 님, 신작 드셨어야죠. 파츠는.
그러니까
파츠템이 제일 오래 걸리는데, 먹는데. 딴 템은 그냥
파츠는 미리 분리해놔야 돼, 파츠는.
톡톡톡톡 하면 먹히지만, 피 빨고 가자. 조심해, 근처에.
어.
해안가 조심해, 해안가, 해안가 따개비.
야, 야, 누가 여기 대용량 뿌렸냐?
아니,
내가 버린 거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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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냥
아, 깜짝이야.
해안가 따개비 조심.
가져갔다 왔고.
어.
아까 삼투 하나 있던데, 안 깨, 안 깨진 것 같은 삼투.
이제 먹을 거 없어.
나 구상 하나만 줄 사람.
구상? 아, 나 진짜 구상 나
나 구상 하나,
나 구상 하나 남았어.
남았다.
나 구상 하나 남았어.
나 구상 하나 탱크 하나밖에 없는데? 쟤네도 그지였네.
나 구상 하나 남았어. 붕대 줄까?
가자, 우리 탱- 가자, 가자. 붕대, 붕대 두 개 남았다.
나 붕대 아홉 개 있어.
야, 바다 쪽에 보급 떨어져 있거든.
어,
바다 쪽에?
저기 삼백 엔더블유에.
해안가에. 이쪽, 이쪽, 이쪽. 이백사십 총소리.
잠깐만요. 이거 차 끌, 아, 차, 안 끌고 가나, 나?
아, 끄, 아, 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끌고 가는 게 낫겠다. 안 끌고 가는 게.
안 끌고 그냥 걷자 그냥. 전방에서.
아, 수아, 글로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가라고 할 때가, 가라고 할 때, 가라고 할 때가.
거기 아니야. 그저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가야 돼.
가라고 할 때가.
탄 끼고 가자. 탄 끼고 가자.
또 집 조심해야 되는데? 집.
아, 저, 집, 저 집도 지금 그거 구역 안에 들어가갖고 자기장 안에 들어갔을 거야.
우리도, 우리, 어, 우리, 우리 너무 뭉쳐다닌다. 적당히 산계에서 다녀야 되는데.
근데 여기 나무 많아서 괜찮아, 여기는.
너 빼?
오른, 왼쪽 총소리.
어때?
너 빼? 또 빼 아니다, 또 빼 아니다.
아니, 스크.
A, 에이알이다, 에이알, 그냥 에이알이. 텍스랑 안 나오겠다.
여기 오토바이 하나 있다. 여기 오토바이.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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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오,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이백오십, 팔각정.
멀어?
팔각정.
팔각정?
아, 아, 팔각정. 무시해, 무시해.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지금? 저기 앞쪽에?
그래? 이백오십은 너무 먼데?
저, 버, 그, 레토나 있는데?
아니, 방향 이백오십오.
얘들아, N, N, N W, N W, N W, airdrop 있는데 한 명.
아이.
N W, 그냥 그, 저기, 저기서 몸 가리고 해안가 막으면 돼.
야, 야, 팔각정, 팔각정 옆에 있구만. 야, 바로 옆에 있잖아.
바로 옆에?
어, 거기 집 안에, 거기 집 안에 있다고, 사람.
그러니까. 와우. 집 안에 있다.
저기 뒤졌는데?
팔각정 일 층에? 팔각정 이 층에
지금
팔각정 있다.
있어?
가야지.
이 층에 있다니까.
이 층에 있어. 아, 나 일 층에서 일 층에서 상관인 줄 알았는데.
아, 뒤에, 뒤에, 뒤에 집, 뒤에 집.
뒷집도 있어, 뒷집도 있어, 뒷집도 있어.
샷발 실화냐?
아니야, 확인 잘했어야지.
미친. 니들 왜 그래, 왜 저래?
한 놈만 있는 줄 알았는데, 씨, 이 층에도 있네.
아, 니들 씨발, 진짜. 좆됐네, 게임. 개망 게임이네.
냉장고 뭐 있나?
아니, 야, 그냥 해안가 붙자 그랬잖아. 왜 다 글로 가?
이렇게 뭐
시킨 대로 하니까. 해안가 붙자니까 왜 집을 먹으려고 그래, 얘네는.
아니, 사람이 바로 옆에 있었어, 거기.
망해 소중히 없이 그냥 이렇게 하고.
아니, 그냥 처음부터 나, 나 따라와서 해안가 잡으면 되는데. 에휴.
뭐가 일단 만,
야, 왼쪽에, 왼쪽에 둘, 왼쪽에 둘.
음.
만, 만져봐 최대한. 그래픽 불안하니까 만져봐.
나 존나 쨘데? 미안하다, 씨발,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가.
뚝배기 쪽.
미안하다, 씨발 새끼들아. 아, 양각이야. 이거, 양- 이거 양각인데?
수류탄 날라온다. 수- 수류탄 날라와요.
아니, 그냥, 그냥 저기 먹자니까 왜 굳이 욕심을 부려서.